그녀가 단지 14살임에도 불구하고 오유진은 그녀의 독특한 트로트 스타일과 매혹적인 목소리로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중요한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열정적인 멜로디와 강력한 가사로 가득 차 있어 넓은 청중에게 공감을 얻어왔고 그녀에게 확고한 팬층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그녀의 소속사가 내린 결정은 산업 전체의 놀라움과 우려의 파장을 보냈습니다. 그녀의 소속사는 그녀의 커리어 시작 이후로 그녀의 전문적인 집이었지만 지난 5년 동안 회사를 성실히 봉사하고 돌봐온 5명의 직원을 해고하는 예기치 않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 결정은 적어도 놀라운 것이었고 대중의 의견을 선동했습니다. 이 소식은 오유진의 충실한 팬들과 존경하고 경애하는 밀접한 팀이 그녀의 성공에 필수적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업계 파트너들을 충격과 슬픔으로 뒤덮었습니다. 공식적인 발표에서 오유진의 회사는 이 결정을 확인하는 것뿐 아니라 영향을 받은 모든 직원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들은 해고 결정이 가볍게 내려진 것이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이것은 기업 활동의 심도 있는 검토와 평가의 결과였고 운영을 간소화하고 점점 경쟁력이 심화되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회사의 생존을 보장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오유진 본인이 이 문제를 언급하는 희망찬 메시지에서 그녀는 이 결정이 힘든 것이었지만 회사의 미래를 염두에 두고 내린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해고된 직원들의 중요한 기여를 인정하고 그들의 헌신과 열심히 일한 것에 대해 감사의 의미를 표현했습니다. 회사의 대표도 공개적으로 오유진의 결정에 대한 완전한 지원과 신뢰를 표현했습니다. 이 결정은 논란이 되고 유감스러운 것이지만 회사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한 필요한 단계로 보아졌습니다. 오유진은 그녀의 음악 활동을 통해 팬들에게 계속 영감을 주고 감동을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대중과 업계 관계자들은 이 결정이 오유진의 회사를 음악적이고 상업적으로 개선하는 데 결정적인 단계일 수 있다는 것에 동의했습니다. 해고 발표는 팬들과 대중으로부터 강한 반응을 불러일으켰고 그들은 이것을 오유진과 그녀의 매니저들의 전략적인 결정으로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초기의 반응은 유감과 놀라움으로 가득 찼지만 소식이 정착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 결정이 회사의 미래와 오유진의 음악 경력에 미칠 잠재적인 영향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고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해고 후 회사는 계속해서 후속 계획을 발표했습니다.